각도인데 마이너스면 이렇게 닫혀서 맞는 거고 플러스면 열려서 맞는 거고.
아, 네.
지금 보면 거의 다 닫혀서 맞아요. 이게 왜 닫혀서 맞냐면은 일단은 뭐 땡겨친다, 땡겨치는 것도 물론 있을 텐데 제일 큰 문제점은 여기 있죠.
음,
백스윙에서
네.
이거예요.
음.
보세요. 백스윙 올려보세요. 이분은 그래도 기본적인 게 어느 정도 좀 돼 있으세요, 보면은. 근데 거의 뭐 치고는 괜찮은데 뭐 보통 실수를 하실 때 왼쪽으로 많이 실수를 하세요. 나가시면은 왼쪽으로.
네, 아무래도 좀 많이 당겨치다 보니까.
음, 땡겨친다기보다는 일단 스윙 이렇게 세우다 보니까 이게 닫히는 거예요, 헤드가.
아,
이거는 이걸 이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이상적인 평균적인 각도가 이거예요.
네.
손목 부분만 조금 신경 쓰시면은 왼쪽으로 가는 건 어느 정도는 잡혀요.
네. 그리고 구질을 치다 보면 볼이 출발을 이제 저, 가다가 마지막에 저렇게 슬라이스로 나가거든요.
네. 맞. 아, 네네네네.
이렇게 좀 꺾, 꺾여 맞는 게 있어서.
어, 그게 이것, 이거에도 다 영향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여기서 이제 땡겨치면은 완전 잘 땡겨치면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네.
페이드나 이런 식으로.
네네.
근데 거기서 완전 더 엎어쳐버리면은 왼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일단 뭐 문제점은 되게 많은데 제일 큰 거는 일단 이거라는 거죠.
네.
지금 왼쪽으로 가. 일단 방향성에서는 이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손 움직임이.
예.
아무래도 아까 같은 경우 손 움직임이 이렇게 펴지면서 헤드가 닫혀버리니까 조금 방향성이 왼쪽으로 가는 볼이 많이 났던 거고.
네.
일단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바디로 제 그립이랑 좋지 않아요. 그립도 다 좋으시네요. 완전 스퀘어 그립에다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이 두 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pressure라 그래가지고 이 두 부분에 pressure가 걸려야 된다.
네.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 두 부분에 여기 딱 걸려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럼 여기 힘을 주고 쳐야 되는 거예요?
그쵸? 힘을 준다기보다는 조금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완벽하게 약간 힘 빼지 않고.
네.
같이 놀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항상 어드레스 때 이 간격 있죠?
간격이요?
몸이랑 여기 그립 끝 간격이 똑같아야 돼요. 이쪽이나 이쪽이 골반 아래까지는. 근데 여기 위에서는 뭐 어차피 멀어지니까.
네, 훨씬 더 정확하게 치시려면은 몸통이랑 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예.
몸통이랑 같이. 천천히 몸통이랑 같이 이렇게.
그럼 지금 올라가는 각에서 더 좀 더 플랫 돼야 되는 건가요?
어, 그쵸. 약간 플랫 돼야 된다는 느낌이 맞죠? 말씀대로. 그러려면 그립을 잡아보시는데 짧, 완전 짧게 잡아보세요.
예.
이 배꼽에 대, 대시면 되고.
예.
그쵸. 백스윙 올려보세요. 천천히 붙여서 쭉 더, 더 다시.
아이고.
몸통이랑 같이. 그쵸. 이런 느낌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완전히.
예. 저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냥. 여기서 이제 계속 붙여서 이렇게 가면 완전 플랫하게 되는 거고, 예, 이러면 너무 치기 힘들고.
그러면은 코킹 지점이 원래는 기본 올, 이렇게 top에 올라가서 여기서 코킹을 하나, 하는 게 거의 정석 아닌가요?
네. 정석은 딱 여기죠.
예.
여기서부터 여기서 올라가는.
근데 저는 코킹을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이언도 그렇고 거의 이렇게 코킹을 해서 올라가거든요.
아, 예. 하면서 같이 올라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도 관계가 없나요?
예, 상관은 없어요. 그거는. 빨리 하면 좋아요, 지금처럼. 근데 대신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몸 안 쓰고 코킹만 한 거죠. 근데 지금 몸이랑 같이 하, 하시라는 거예요.
네네.
몸이랑 같이. 느낌적인 걸 좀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은 예, 손목 이 상태에서 몸 스타트 자체가 팔만.
예.
팔만 스타트 되게끔 일단은 이 느낌이 되게 중요하죠.
네네.
네, 내려올 때.
내려올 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너무 몸이랑 같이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네. 음.
이걸 약간 분리시켜준다는 느낌이 좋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느낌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이게 채, 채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같이 몸으로 가게 돼요.
그럼 제가 그.